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합법적인 대통령이신 박근혜 대통령님이 다스리는 자유대한민국의 국민 김미자입니다. 오늘도 박근혜 대통령님의 저서인 나의 어머니 육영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그래도 남편 사랑이 있었길래 라는 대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1961년 5월 15일 월요일이었다. 밤 10시경 젊은 장교들과 서재에 있던 박정희 소장이 건너방으로 건너와서 작업복에 점퍼 차림으로 갈아입었다. 작업모를 섰다. 여보, 그 가방 속에 권총 있지? 꺼내줘요. 박 장군은 담담한 표정으로 말했다. 다녀올게. 박 장군이 나가려는 순간이었다. 육여사가 대답했다. 그네 숙제 좀 봐주시고 나가세요. 그것은 육여사로서 사랑의 고백이나 마찬가지였다. 비록 거사 성공의 확고한 신념과 남편의 굳은 신뢰를 가졌다 하더라도 사지로 향하여 떠나려는 이 절대의 순간에 마지막 인사 한마디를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나 그런 순간에 무슨 말을 해야 할 것이냐. 여사는 남편에게 아이들을 환기시켜 줌으로써 어린 것들을 위해서라도 몸조심하세요. 성공을 빌어요. 라는 간접적인 간곡한 표현으로 대신했던 것이다. 박 장군이 안방으로 갔다. 그네 양은 지금 부모의 신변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모르고 책상 앞에 엎드려 숙제를 하고 있었다. 어린 초등학교 학생으로서 10시가 넘도록 공부를 한다는 것은 드문 일이지만 그것이 그네 양의 착한 버릇이었다. 박 장군이 숙제를 하고 있는 그네 양의 책상머리를 잠시 굽어보다가 운목으로 시선을 돌렸다. 근영양과 지만군이 외할머니 옆에서 새근새근 자고 있었다. 남편 일행을 보낸 뒤 육여사는 조용히 일어나 건너방으로 갔다. 장롱 밑에는 남편과 교환한 편지 묶음이 간직되어 있었다. 그것을 끄집어내었다. 그리고 부엌으로 가서 한 장 한 장을 읽어가며 태웠다. 연애 과정을 거치지 않고 혼인을 한 육여사에게는 혼인 후 남편과 주고받은 편지를 통해 부부애로서의 격렬한 사랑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다. 일선에 나가는 남편에게나 미국 유학 시절 남편에게 보낸 편지는 아내로서 남편에게 보내는 편지라기보다는 한 여인으로서 사랑하는 상대에게 보내는 그런 성질의 사연들이었다.
육여사는 한 장 한 장 재로 화해가는 편지를 지켜보며 과거가 완전히 소멸해버리고 혹은 미래가 완전히 수축하여 지금이라는 이 한 점에 응결되는 듯했다. 죽음이라는 것을 생각했다. 만일 거사가 여의치 못하면 여한없이 남편과 운명을 함께할 수 있는 충분한 마음가짐이 되어 있음을 절실하게 깨달았다. 불에 타고 있는 눈에 익은 남편의 글씨를 그리고 자신의 글씨를 지켜보았으나 육여사는 별로 감정의 움직임을 느끼지 않았다. 편지를 모두 태웠다. 타고난 재가 쌓였다. 재나마 따로 모아둘까 잠시 망설였으나 부질없는 일 같아 그만두었다. 이제 육여사에게는 군인의 아내라거나 대의를 위해서라거나 그런 한정된 명분을 홀가분하게 벗어버린 것 같았다. 자정이 지났다. 육여사는 온 집안의 전등을 모두 밝혀두고 아이들이 자라고 있는 안방 윗목에서 바느질감을 꺼내어 바느질을 시작했다. 흰 숙고사 저고리를 치쳤다. 만일 거사가 여의치 않을 때 그 저고리를 어떤 운명 속에서 입게 되리라는 그런 상상은 전혀 떠오르지 않았다. 과거도 미래도 생각하지 않았다. 다만 담담한 마음으로 바느질을 하고 있을 뿐이었다. 바느질을 하며 육여사는 옥천 교동집 연당을 생각하고 있었다. 희고 붉은 연꽃으로 덮인 연당에 어느 해 여름 무지개가 뻗쳐 오른 일이 있었다. 처녀 때의 일이었다. 육여사와 동생 예수씨는 그것이 그들의 앞날을 축복해주는 일종의 계시라고 믿었던 것이다. 그러나 육여사는 지금 그런 생각이 왜 자신에게 떠오르게 되었을까 하고 그것을 궁금하게 풀이해보곤 했다. 응접실의 시계가 5시를 알렸다. 라디오 다이얼을 돌렸다. 슉, 슉. 잡음만 들릴 뿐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육여사는 얼굴이 좀 더 굳어졌을 뿐 별다른 감정의 동요를 느끼지 않았다. 5시 1분, 2분 분침은 가고 있었다. 아무리 더디더라도 시간은 가고 있었다. 6분, 7분. 그러자 잡음의 공간이 쩍 갈라지며 애국가가 울려나왔다. 이어서 친애하는 애국동포 여러분, 아나운서의 음성이 흘러나왔다.
작은 모를 쓰고 신당동 집을 떠날 때 씩 웃어 보이던 남편의 얼굴이 불쑥 떠올라 라디오에서 울려나오는 전파를 타고 출렁거렸다. 혁명 공약의 방송이 끝나자 육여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손이 치맛자락을 움켜잡고 있고 그 손에 땀이 배어 있음을 깨달았다. 애들의 밥을 지어줘야겠군. 여사의 머리에 떠오르는 첫 생각이 바로 그것이었다. 근혜양과 근영양이 깨어났다. 어제와 다름없는 여사의 일상적인 생활이 시작되었다. 근혜 세수해야지. 근영 책가방 챙겨야지. 일일이 타일렀다. 식사가 끝나자 어린 자매는 간밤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도 모르는 채 책가방을 달랑거리며 학교로 갔다. 그러자 전화벨이 울렸다. 애기들 학교 보내야 할까요? 어느 장군 댁에서 물어온 것이었다. 네, 그럼요. 학교 보내셔야지요. 육여사는 여느 때와 다름없는 음성으로 응대했다. 이모님은 혁명 후 전혀 달라진 것이 없었어요. 혁명 전과 똑같은 생활이요 모습이었어요. 어떤 환경 속에서도 당황하거나 변하는 일이 없이 이모님은 주부로서의 본분만 한결같이 지켜나가고 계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모님, 이제는 좀 처신이나 몸가짐이 달라지셔야지요. 아래 사람들에게 시킬 건 시키시고 이모님이 손수하시지 않아도 되잖아요. 하고 여쭈었더니 왜 내가 달라져야 하니? 달라지기를 바라는 너희들의 마음이 비뚤어진 게 아니냐 하고 말씀하셨어요. 혁명 직후 이모 육여사를 찾아갔던 조카 홍수자 씨의 수레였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혁명은 박정희 장군이 했으며 자신은 예전과 다름없는 그분의 아내에 불과하다는 뜻이었다. 육여사는 이런 자세로 역사적인 혁명의 부동기를 침착하게 지내고 있었던 것이다. 물론 앞치마를 두르고 부엌에서 남편의 식사 준비를 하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라고 강조하던 육여사에게 정치적인 변화는 직접적인 영향을 끼칠 수 없었다. 남편이 하는 일은 무엇이나 정의의 편에 서 있다는 신념을 가지고 한 사람의 알뜰한 아내로서 내조에만 힘쓰려는 것이 여사의 생활 신념이요 태도였다. 그럼에도 육여사는 조카에게 뼈 있는 한마디를 했다. 나는 기적이 일어날 것 같은 생활에 큰 변화가 오리라는 예감 속에 살아왔어.
이 의미심장한 말은 여러가지 해석이 가능할 수 있겠으나 평소의 순수한 아내로서 육여사의 신념이나 생활을 배경으로 풀이한다면 아무리 어려운 살림이나 환경 속에서도 우리 사회나 남편의 장래에 어떤 기적 같은 변화가 오게 되리라는 가능성에 대한 영감 속에서 살아왔다는 뜻이며, 또한 그것은 남편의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아내로서의 신뢰를 뜻한다. 그러므로 육여사는 혁명조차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었다는 의미일 수도 있다. 월남 파병 때는 대통령께서 일주일을 두고 고민하시는 것 같더군요. 막상 결정을 내리실 단계에서는 하루 저녁에 담배를 4갑이나 피우신 것 같아요. 한번 재떨이를 비워드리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꽁초가 많이 쌓였더군요. 여러분이 주위에서 많이 애를 쓰시고 계시지만 또 조언도 해드리겠고요. 그렇지만 역시 모든 것을 종합하여 판단을 하시고 결정을 하셔서 책임을 지시는 것은 이분 혼자 하시지 않겠어요? 그런 걸 볼 적에 옆에서 무척 안타깝기도 할 뿐더러 그분도 퍽 외로우신 것 같이 보일 적도 있어요. 보일 적도 있어요. 어느 해 모 여류 시인과의 방송 대담에서 육여사는 이렇게 말을 한 일이 있었다. 이것은 1966년 2월경 국군 장병의 파월 문제를 다루는 대통령의 심각한 모습을 전해주는 대목이다. 여기서 외로워 보인다는 표현에는 남편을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헌신하려는 아내로서의 애정의 깊이가 담겨 있다. 그러므로 육여사가 펼치는 모든 사업의 구심점은 남편의 헌신적 사랑이요, 그 사랑을 핵으로 육여사의 생활이 회전되고 그 사랑의 표현으로 육여사의 사업이 펼쳐졌다. 아버지를 위하던 나의 생활은 결혼 후 모두 남편에게로 옮겨졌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나는 항상 한 사람에게 정성을 다하고 사랑을 다하면서 살지 않으면 못 견디는 성질인가 봅니다. 육여사의 생애야말로 그 필연적인 인력으로 말미암아 직선적으로 살아온 숭고하고 아름다운 사랑의 생애였다. 그리고 인력의 발원체요 초점은 남편이었다.
다만 범상한 부부애와 다른 것은 남편을 초점으로 한 사랑이 주변으로 확대된 점이다. 대통령 내외가 독일을 방문할 때의 일이다. 방독 중에 결혼 기념일 12월 12일 14주년을 맞았는데 육여사는 그것을 잊고 있었으나 대통령이 일깨워 주었다. 육여사는 분망한 일정 중에서도 결혼 기념일을 잊지 않고 상기시켜준 남편에 대하여 무척 고마워했다. 14주년 기념일의 무엇보다 큰 선물은 대통령인 남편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었다는 아내의 기쁨 그것이에요. 이국에서 결혼 기념일을 맞이한 소감을 기자들에게 들려준 말이었다. 남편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었다는 아내의 기쁨. 그것은 육여사에게 있어서는 가장 평범하면서도 가장 보람찬 기쁨이었다. 육여사가 영부인으로서의 생활의 보람을 이처럼 확고하게 단적으로 표현한 것은 드문 일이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참 우리 육영수 여사님 참 외유내강이시죠. 겉으로는 이렇게 부드럽게 담담하게 하셨지만 마음속으로는 그 5.16 혁명을 하러 가는 남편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졸이고 기도를 많이 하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